예.
오디오 음량 좀 줄일게요. 마스터를 줄여. 뭐야? <laughs> 씨.
아, 여보세요? 어,
아니, 눌렸어. <laughs> 야, 너 뒤로 간다.
나 점점 뒤로 밀린다.
<laughs> 너 뒤로 가는데? 아주 좋은데?
그니까, 좋아. 한번 청소해볼까?
오, 좋은데? 해볼까?
청소해볼까?
어때? 재밌어? 청소?
아, 재밌다.
아, 근데 이게 노즐이 넓은 게 약하네, 수압이.
맞아, 약해, 맞아. 응.
내가 이걸 전체적으로 한번 쓱 할 테니까 너가 좀 세세한 걸 하고 있어봐. 어때?
누나가 재밌는 거 하겠다는 거네?
아니지, 아니지. 나 이거 별로 안 <laughs> 아니지, 아니지.
누나가 편하게 하겠다는 거네. 꼼꼼히 닦아야 되구나.
이거 근데, 아이, 사다리가 잘 안 나지네. 점프샷이다. 에라이.
<laughs>
<laughs> 에라이. 너 근데 그렇게 막 손님 차에 함부로 올라가가지고 밟으면 어떡해.
아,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그러면 안 돼.
내가 깨끗이 닦아주게 싶어.
이거 내가 봤을 땐 0? 0? 이게 좀 세다. 빡센 거야. 이거.
응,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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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지, 맞지?
그게 완전, 고압수야.
이걸로 이렇게 틈새를 조져. 틈새 조져. 이러고 있는 건가?
사이드 미러 닦아드릴게요. 응.
<laughs>
<laughs> 아, 나 이분 이거 오프로드 막 하셨네, 이거.
우와! 우와!
엄청 더럽네, 차가. 근데 이거 확실히 이게 나, 이거 일자 이게 박스에 쏘는 이게 낫다. 이게 좀 시원하게.
그니까, 그지? 그게 좀 빡세게 잘 지워져.
낫다. 맞아, 맞아. 이게 한국인 성격에는 이거 해야 된다.
맞아, 맞아, 맞아. 넓은 거 필요 없다, 이거.
아, 그니까 이거.
어헤이! 전조등 청소 완료, 어헤이.
오케이, 오케이. 본인 청소 완료.
어헤이, 문 청소 완료, 어헤이.
<laughs>
어헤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딱 뜨네. 어디가 청소가 됐는지 안 됐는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난 지금 바퀴 청소 중?
응.
너 막! 일로 와. 누가 거기 올라가서 막 닦으면 어떡해.
왜, 아. 아, 어떡해. 미안, 미안.
돈 깎이는 거 아니야, 이거? 네가 차 밟아가지고 손님이 안 주면 어떡해.
아, 미안합니다.
아니, 비누칠을 안 해서 오래 걸리는 건가? 왜 이리 오래 걸리노, 이거?
비누 어디 있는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사야 됐나 보다. 아니야, 다 됐어.
99%야. 나 이거 계속 뜨는데? 99%? 됐다. 이제 떴다.
아니야, 오늘 일단 된 것 같아.
이제 떴다.
근데 ESC 눌러봐.
아.
여기다
<laughs> 아, 우리 하고 있는 거야? <laughs>
응. 타임랩스 떴어.
아, 청소 귀엽다. 오.
그치?
오. 좋은데. 와! 아, 뭐 이렇게 넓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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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집이 왜 이렇게 더러워?
대박이다.
아, 잠깐만.
누나 이거 대박이야.
아니, 잠깐만.
우리 돈 얼마 있어?
응.
12.5달러?
나 150. 150.
150? 너 돈 많다?
나 부자야.
너 무대에도 돈 많아?
나 잘해서 그런가 봐.
야, 나는 살 수 있는 게 없어. <laughs>
누나 거지야?
나 12달러에서 살 수 있는 게 없는데? 그럼 나는 열심히 돈 벌어볼게, 일단. 아, 이거 근데 빡세네.
와, 그니까.
이게 뭐 힐링 게임이 아니고 노동 게임인데, 노동 착취 게임. 바닥 조져. 야, 조져.
조조조조조조조조조조조조조조.
오, 바닥은 이게 잘 닦이, 약간 딱 잘 닦이는 게 따로 있나 보다.
그런가 같아.
와, 엄마, 여기 뭐, 아따, 때가 그냥.
응?
어, 구독. <laughs>
<laughs>
김치,
깜짝.
찰칵. 좋아요.
예.
귀여워. 구독.
<laughs> 이 때 낀 거 아니야? 때 낀 거 바로바로 안 치우니까 이거.
나는 눈 뜨자마자 청소부터 하는 사람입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제가 죽거든요.
야, 왜요?
비염이 심해가지고요.
바이크 세차?
에? 바이크?
바이크 세차도 하셨나요? 이 망할 더트바이크를 말끔하게 만들어줄 분을 찾고 있습니다.
아, 뭐 일이 들어왔어요?
예, 그런 것 같아.
이 집도 너무 빡센데 일이 또 들어왔다고요? 이거 끝나고 해야죠.
예, 끝나고 다음 의뢰 쌓였습니다. 또 빨리 빨리 청소하세요.
아,
쳐다보지 말고 빨리 청소하세요. 우리 다음 의뢰 쌓였거든요.
우리 벌써 좀 이름이 좀 알려졌나봐요?
첫 번째. 예, 좀 알려졌어요. 야, 예, 깨끗. 말끔말끔 상사라고요, 우리 이거는.
말끔말끔 상사.
예. 뽀득뽀득, 뽀득뽀득 상사.
아. 뭐야, 이 새끼.
왜, 왜?
뭐야, 뭐야, 뭐야.
왜, 왜?
고양이 있었는데 도망갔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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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너.
나 보고 싶은데.
몰라, 도망갔어. 여기 지붕에 있었어, 이 새끼.
야, 너 혼자 봐, 그런 거.
뭐야. 아니, 나 그냥 구경하고 있었는데. 어디 갔냐?
아이고, 구경할 데가 아니야. 빨리 닦아.
청소 잘한다. 아따, 마 잘하네. 너 잘한다.
양아치 아니야, 이거. 양아치 아니야, 이거.
야, 랑마나. 랑마나? 어디 갔나?
왜?
너 여기 있는 고양이 봤어? 저기 보이지, 고양이. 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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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laughs> 나 봐야지. <laughs> 와, 뭐?
내가 그거 해볼까? 내가 좀 이거 장비 사볼까? 나?
아니, 너만 좋은 장비 쓰지 마. 그럴 수 없어. 나는 이렇게 힘들게 하는데.
아니, 너도 돈 벌어, 이씨.
<laughs>
어, 땅!
어때, 어때?
했어.
어때? 의자를 내가 완전 반딱반딱하게 지금 닦고 있거든요. 이거 된 거.
근데 이게 다른 그 장비 우리도 사가지고 쓰자. 사가지고 쓰면은 더 잘 닦인대.
해봐봐. 너 사봐. 아니, 그니까 무슨 내가 봤을 때는 세척액? 이런 게 있는 거 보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게 영나 이거 봐봐. 이 돌이잖아 여기는. 이건 돌이고 이거는 뭐 그런 거잖아.
그래, 그래, 그래. 뭐가 막 뜨잖아. 석재, 플라스틱 이런 거.
그래. 석재 그런 거에 잘 드는 세제가 있다더라고.
그러네.
땡.
땡. 아, 식탁이 너무 더러운 거 아니에요?
땡, 땡. 새끼들 이거 밥 먹고 안 치워. 아, 땡.
<laughs>
<laughs> 이렇게 밥 먹고, 아, 땡. 안 치웠네.
안 돼.
땡.
<laughs> 아이, 각도가 좀 중요하네.
맞아, 각도기야, 각도기.
너 잘한다. 혹시 이거 지붕도 청소해야 되는 건가? 얘 왜 땡 안 하지?
아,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근데 땡 안 하는데? 지붕?
누나, 나 이거 옷 사고 싶어.
안 돼! 너 지금 청소부터 해야지 옷을 살 생각을 해?
어?
안 돼, 안 돼.
알았어, 알았어. 석재 체력이 하나 샀어, 나.
야, 이거 지붕도 해야 되네.
이거 지붕도 해야 된다고?
여기 나 있는데. 이거. 와.
세척액.
어쩐지 안 뜨더라니. 땡! 할 때가 됐는데.
세척액 어떻게 끼우노? 나 샀는데.
3번 눌러봐.
3. 오. 석재 세척액. 됐어, 됐어, 됐어.
어때?
근데 내가 쓰고 있는 게 맞나, 그래서 이게?
오, 땡!
<laughs>
<laughs> 봐봐. 내가 그냥 쏴볼게. <laughs>
응. <laughs> 해봐, 해봐.
아, 그러네. 야, 훨씬 깨끗하네, 니께.
아, 맞네.
나는 한 번에 안 지워지잖아.
아, 오, 오.
오, 난 한 번에 안 지워지잖아. 좋네.
음. 그럼 내가 나무를 내가 할게.
너가 이거 나무, 그래, 너가 나무를 해. 그럼 난 딴 거 하고 있을게.
나무 내가 할게. 응.
아, 난 바닥이나 좀 하고 있을게요. 바닥은 뭐 금방 하니까.
응.
땡!
<laughs> 좀 웃기네.
<laughs> 땡! <laughs> 졸라 웃기네, 소리.
음.
<laughs> 아, 이거 자꾸 C 눌러, 나. <laughs> 배그 때문에.
아, 앉는 거?
재밌다. 뭔가 힐링된다.
그러니까 재밌다. 그러니까.
<laughs> 아, 진짜. 아, 이 깨끗해지니까 기분이 좋네요.
그니까.
아, 이 돌 사이가 잘 안 닦이는데요.
맞아, 맞아, 맞아.
어.
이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해야 돼. 긴장해.
아, 진짜 개웃기네. 아, 진짜 개웃기네. 아, 아,
수돗꼭지. 수도꼭지 터졌다, 수도꼭지. 수도꼭지. 수도꼭지 터졌다. 웃음보 터졌다, 웃음.
아, 진짜 개웃기네.
웃음보. 웃음보 터졌다. 웃음보. 웃음보 터졌다, 웃음보.
아니, 왜 이렇게 잘해? 세 번째 땡 안 했던 것 같은데?
<laughs> 존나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앉아가지고.
<laughs> 집중 공격하고 있어, 지금. 땡 하려고. 어? 어, 다 됐는데? 어? 다 했는데? 이게 돌은 약간 오염이 잘 안 보인다. 어, 됐다, 됐다.
그니까 잘 안 보여.
너 나무 샀다 했나?
어, 목재.
그럼 내가 다른 걸 사야겠네, 다음에.
그렇지.
역시 일머리 하나는 끝내줘요.
나 이거 꼈거든, 이거 누나? 이거 사가지고 이거?
뭐, 뭐.
여기다가 이제 세제를 낄 수 있는 거네. 나 이거 그냥 물로 하고 있었어, 석재.
아, 그럼 너가 그냥 노즐이 나랑 다른 거여서 그랬나?
그니까.
<laughs> 너 석재 샀어, 그러면?
석재. 아니, 석재를 이제 쓸 수 있는 거야.
아, 이제 쓸 수 있다고? 야, 여기 봐.
오, 아닌데.
엄청 깨끗해.
이 석재 아닌데. 이 석재가 또 어디지?
야, 석재는 여기잖아. 여기 있잖아. 돌 여기다 해야지. 여기, 여기. 여기.
아, 석재? 아, 석재가 맞나, 지금 내가 낀 게?
여기. 너 아까 목재라며.
석재,
목재 샀,
석재.
<laughs> 네가 아까 목재 샀다며. <laughs>
네. 해볼게, 이거.
봐봐, 해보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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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맞아? 오. 어. <laughs> 아니, 너 세제를 봐봐. 네가 끼고 있는 세제가 뭔데? <laughs>
석재, 석재.
석재가 맞아?
근데 누나 세제 걔 갈갈이래.
갈갈이가 뭐야?
완전 갈갈이, 그니까 말 그대로.
<laughs> 그게 뭔데?
엄청 엄청 빨리 달아.
아.
그냥
그러니까 돈을 엄청 벌어야 된다는 뭔 소리야?
달아. 어?
방금 까마귀 소리 난 거 같은데?
<laughs> 아니, 내가 세제 다는 거 입으로 표현한 거 아니야.
아, 그래?
세제가
나 까마귀가 지나간 줄 알았네.
이제 나 재고 없대, 이거.
야, 그거 별로 안 좋은데? 이거 금방 떨어진다.
좀 안 좋아.
그러니까 비용을 봐봐. 우리가 이거를 다 하면 얼마를 받는데 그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사야지. 막 좋다고 막 사면은 적자다, 적자 이거. 적자 난다.
야야, 이 그래도 마 이거 우리도 좀 좋은 거 좀 쓰고 살아야지 않겠냐.
아니, 돈 벌려고 하는 건데 좋다고 막 다 사버리면 진짜 적자 나는 거 이거.
아이고, 야야.
할아버지? 지금 완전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싹.
그러니까 지금 완전히 그냥 우리 지금 딱 그 가게 사람들이야. 지금 완전히 완전히 전문업자, 완전히 지금 전문업자들이야.
완전 진짜 청소 용역이야. 이거 진짜 청소 용역이야.
전문업자 지금.
진짜. 아, 싹 되죠.
말에 더럽게 더럽게 가. 띵띵.
<laughs>
내가 같이 닦아줄게, 같이.
그래, 그래. 여기가 오염이 좀 심해요.
내가 같이 닦 띵.
<laughs> 나이스.
응, 띵.
주세요. 가스통 이거 근데 가스통에 이렇게 막 물 막 해도 되는 거야?
아, 괜찮아. 아니, 저 잠겨 있잖아, 저거.
괜찮아? 이거 이제 버리는 거 아니야?
야, 괜찮아.
그다음에 화단을 또. 야, 너 저 새집 청소, 새집. 아니, 내 거야!
<laughs>
<laughs> 아, 내 거라고 너 꼼꼼하게 안 했잖아.
어, 왔다, 뭐.
<laughs> 새집이나 마저 하라니까.
새집?
아, 저리 가. <laughs> 다 하고 있잖아.
<laughs>
아, 이씨, 일을 왜 이렇게 하는 거야? 너 일을 누구한테 배웠어?
박세동.
오, 진짜.
저기 있어, 그 박세동이라고.
일을 이렇게 요령 없이 하면 어떡하나. 아, 옆에 집 청소하면 되잖아. 아, 나 청소하는 거 방해.
이거 그거 없나? 사다리 없나?
이거 방법이 다 있어. 밟고 올라가면 돼.
누나를?
아이씨. 봐봐. 여기 밟아. 여기.
근데 이거는 파쿠르 게임 아닌데?
어쩔 수 없어. 나 날라간다.
누나 공중부양하고 있었는데, 방금?
여기서 올라가서 이렇게 하는 거야. 알겠어?
누나 지금 거 올라간 김에 그거 좀 해라.
그래, 그래. 구석구석 깨끗하게.
와, 이 철 잘 안 닦인다, 이거. 와.
앉아가지고 구석구석 깨끗하게. 제가 넓게 한번 이렇게 싹 해줄 테니까요. 좀 한번 봐보세요.
어. 자기 편한 거 하겠다는 거네.
뭘 편해? 야, 꼼꼼하게 내가 하고 있는데, 이 자식아. 어?
띵!
<laughs> 존나 꼼꼼하게 해주고 있구만.
나한테 물 튀어요. 나한테 물 튀어요.
야야야, 너도 나한테 뿌리잖아. 야, 97%다. 얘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꼼꼼히, 꼼꼼히.
꼼꼼히, 꼼꼼히.
어, 띵, 띵, 띵.
몇 번을 하는 거야. 사다리를. <laughs> 너 애기 장난감을 지금 밟은 거요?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저거 사다리로 썼어, 저거. 아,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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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소파 밑에. 소파 밑에, 소파 밑에.
에헤이!
야, 영수, 땡땡땡!
에헤이! 됐다. 다 된 건가?
아니, 나 99%인데?
나도 99%인데? 쟤 쪽 잘 봐봐. 아, 여기 있네.
오!
또 어디가 안 됐니?
아! 누나.
야, 사다리!
사다리 있었네.
야! <laughs>
그래, 사다리가 있을 것 같았어.
어디가 안 됐지, 근데?
아직, 그니까, 저기 그런데?
너 여기 나무 왜 깨끗하게 안 닦았어? 이 새끼! 새끼, 대충 닦았네. 여긴 다 땡 떴었는데? 반짝반짝 떠주세요, 반짝반짝. 아, 새집이다. 됐다! 다 된 거 아니야?
아, 할 일. 개집 지붕, 울타리 기둥 2개, 울타리 상단 하나.
한 거 아니야? 또 하는 거야? 뭐야?
아니, 됐다. 개집 지붕 했고, 울타리 기둥 2개.
오, 울타리 기둥이 여기였는데? 이거 아니었어?
아, 여기 하나. 2개. 됐어. 그리고 울타리 그냥 기둥 하나.
이거 아니었어? 이거 아까 내가 울타리 기둥이라고 봤던 것 같은데? 이거 아니야?
됐다.
됐다!
히히, 히히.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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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ESC.
타임랩스 나온다, 타임랩스.
아, 귀여워. 잠깐만, 이거 봐야 돼. 이거 무조건 봐야 돼. 와, 깨끗해지는 거 봐라.
예. 우와, 샤, 지워지는 거 봐라.
야, 우리 개 열심히 했네.
이야, 찍인다, 찍인다.
개 열심히 했네.
우와.